이번에는 케이비에스 충주 스튜디오 연결해서 북부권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박찬송 아나운서 전해주시죠.
네, 충주입니다. 치매는 노년의 존엄한 삶을 앗아가는 질환으로 환자는 물론 가족들에게 큰 부담인데요. 제천시가 코로나십구로 중단됐던 치매 예방 프로그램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지용수 기자입니다.
흥겨운 음악에 맞춰 힘껏 박수를 칩니다. 건강 박수로 손바닥에 자극을 줘 혈액순환을 돕는 겁니다. 전문가의 지도에 따라 두 명이 함께 짝꿍 체조를 할 때는 즐거움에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즐겁죠. 즐겁고 저희들이 가만히 앉아있다가 이렇게 움직이면 땀도 나고.
경로당에서 진행되는 치매 예방 프로그램입니다.
이웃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 또한 건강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경로당 어르신들께서 신나고 즐겁게 활동하시면서 치매 예방을 할 수 있도록.
치매는 노년의 존엄한 삶을 앗아가면서 환자 본인은 물론 가족들에게도 큰 부담인 질환입니다. 제천시의 경우 육십 세 이상 주민 중 칠 퍼센트인 삼천이백여 명이 치매 환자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제천시가 치매 환자 발생을 줄이기 위해 코로나십구로 중단됐던 치매 예방 프로그램을 경로당을 중심으로 다시 시작했습니다.
고령이거나 독거노인의 경우 주변의 도움 없이 스스로 건강관리를 꾸준히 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데요. 가까운 경로당에서 다양한 인지활동을 통해 치매도 예방하고.
보건소에서 치매 선별 검사를 받고 경로당에 설치된 건강 부스를 통해 자발적으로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이 핵심. 정기적으로 전문가가 찾아 인지 기능을 높이기 위한 교육도 병행합니다.
육체 활동하고 또 그 음악에 맞춰서 하는 굉장히 좋아하셔.
제천시는 충북 첫 치매 안심병원인 청풍호 노인사랑병원과도 지역 맞춤형 치매 예방 프로그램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지용수입니다.
전국 최대 규모의 생활체육 농구대회인 전국 종별 농구대잔치가 사 일간의 일정으로 제천에서 개막했습니다. 이번 대회엔 초중고 동호인 백사십이 개 팀, 천육백여 명의 선수단이 참여하는데요. 제천시는 이번 대회를 시작으로 삼월 제천 유소년 농구대회를 개최하는 한편 스포츠 마케팅에서 상대적으로 열세했던 농구대회를 적극 유치한다는 계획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이천십구 년 이후 개최되지 못했던 반기문 마라톤 대회가 사월 삼십일 음성종합운동장에서 사 년 만에 열립니다. 대회 구간은 음성종합운동장에서 출발해 가무재를 넘어 사정리 저수지와 금왕읍 시가지 등을 통과하는 코스로 대회 종목은 거리에 따라 풀, 하프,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네 개로 나누어 진행됩니다. 참가 신청은 사월 십일까지 대회 온라인 홈페이지와 음성군 체육회 사무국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
충주시가 공공기관과 복지시설 등에 전시할 지역 예술인의 미술작품을 공모합니다. 선정된 작품은 작품당 육십만 원가량의 대여료가 지급됩니다. 신청 자격은 최근 삼 년 이내에 한 차례 이상 단체전을 개최한 경력이 있는 충주시 미술단체며 다음 달 팔 일부터 충주시 문화예술과에서 공모 신청을 받습니다. 단양군이 식량 자급률 향상과 쌀 수급 안정을 위해 논 타작물 재배 농가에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지급 대상은 지난해 벼를 재배했던 논에 다른 작물을 재배할 경우로 헥타르당 백오십만 원이 지원됩니다. 지원을 원하는 농업인 또는 농업법인은 농지 소재지 읍면사무소에 다음 달 삼십일 일까지 신청하면 됩니다. 단양군은 농지 이행점검을 비롯한 농산물 품질관리원의 확인을 거쳐 올해 말 최종 확정된 농가에 보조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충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